오산교회 제자훈련. 오늘의 주제는 믿음의 삶 두 번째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를 나가기 전에 먼저 지난주에 있었던 믿음의 삶 첫 번째 이야기를 잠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믿음의 특징 첫 번째, 믿음은 믿는 대상, 내용, 결과에 대해 뚜렷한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맹목적인 것이 아니라 했습니다. 두 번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셔서 이루신 역사적인 사실 위에 기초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없는 사실을 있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 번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하나님의 존재 유무에 상관없이 그저 막연히 희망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네 번째, 믿음은 사람이 믿음을 갖기로 마음을 먹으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베푸신 사랑을 겸손히 받아들이고 자신을 의탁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우리가 함께 배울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겁니다. 즉, 믿음은 무엇이냐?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4절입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바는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믿음이란 것은 내가 원한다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다시 이 말씀을 보세요. 믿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부르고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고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라고 바울이 설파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즉 전도해야 되는 사명을 강조하기 위한 말씀으로 쓰인 것입니다. 왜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듣지 못하니가 하나님의 이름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달리 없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먼저 비춰주셔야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영적으로 죽은 사망에 이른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육신은 살아있지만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엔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있어도 그분이 하나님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거나 또는 세상의 쾌락을 쫓지만 하늘의 소망에 대해서는 무시하곤 하지요. 이 모든 것이 다 무엇 때문이냐? 우리가 우리의 눈으로 이 세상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증거를 밝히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혼이 죽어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먼저 믿거나 볼 수 있는 능력이 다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셔야만 믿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오직 성경만으로 하나님 자신을 계시하시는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먼저 우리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끊임없이 알려오셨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심어두신 마음이 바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이 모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죽은 후에는 사후세계가 있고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그런 영적인 깨달음을 우리 안에 심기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지만 왜 우리는 영원을 사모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죄로 인해서 타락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께 죄로 인해서 사망 선고를 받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지 못하면 모든 사람은 반드시 영원한 지옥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 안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서 사람들이 각자 종교심이 있고 각자 종교를 찾곤 하지만, 그러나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하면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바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먼저 비춰주셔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리게 합니다. 자, 다음 말씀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입니다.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성경을 주셔서 이스라엘 민족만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먼 땅끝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라든지 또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오지에 있는 섬에 있는 원주민이라든지 이 지구상의 모든 사람도 다 하나님의 증거 앞에서 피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곧 하늘로부터 비를 내려주셨고 결실기에 결실을 하게 하셨고 모든 선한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과 기쁨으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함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만족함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을 감사하며 섬겨야 되는데 문제는 무엇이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섬긴다 해서 종교를 만들고 제사를 드리곤 하지만 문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냐? 마귀 사탄의 계략으로 인해서 사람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부터 타락을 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막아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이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죽이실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 양 구원의 그 제물로 우리에게 내어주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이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이유, 우리가 죄인으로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 선물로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 결론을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하신 것은 우리의 노력, 우리의 행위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겠다 해서 믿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사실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우리에게 믿을 수 있도록 알려주셨고 하나님 자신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믿을 수 있게 되었는데 그 믿는 것 자체로도 우리가 믿는다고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공로나 자격이 우리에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희생 제물로 삼으셨기 때문에 이 모든 과정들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 아닌 것이 없는 것입니다.
꽤 복잡한 이야기처럼 들리셨겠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고 해서 구원받게 해주신 자격을 주신 것도 다 하나님의 선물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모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밝히 천명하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론, 하나님의 예정론, 하나님의 선물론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예수님 자신께서도 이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는가? 네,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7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왜 네가 복이 있느냐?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기 때문이다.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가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겠죠. 근데 이렇게 알 수 있도록 하신 지식을 주신 것은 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았고 그래서 직접 보고 와, 내가 예수님을 보았으니까 믿을 수 있어, 이래서 복이 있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알고 깨닫게, 그래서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한 것도 사실 우리 사람이 직접 경험해서가 아니라 그 경험할 수 있게 하시는 주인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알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하는 지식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옵니다. 그러므로 정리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특별한 은혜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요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 그럼 두 번째, 그럼 내가 믿는 믿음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 내 의지대로 믿는 것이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나는 로봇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믿음의 양면성, 즉 우리가 구원 얻을 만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이 구원받게 하신다라는 면도 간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의 삶을 주님께 의탁하게 하는 그 믿음을 우리는 인격적인 믿음이라고 부릅니다. 인격적이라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 일방적이 아니라 쌍방향의 소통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다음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9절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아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사실 우리에게 없지요. 그런데 바울은 이상하게 이렇게 봅니다. 어떤 한 사람이 나를 도와달라고 할 때, 야, 저 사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합니다. 아니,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지 안 믿을지 우리가 어떻게 판단합니까? 게다가 이 사람은 교회를 다닌 적도 없는 그냥 불량자에 불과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 사람에게 이 사람은 구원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까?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을 선물로 주셨지요. 그 전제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령님께서 어떤 역사를 하시냐? 우리 마음에 우리가 그냥 교회 한번 나왔다가 언젠가는 믿음 생활을 흐지부지하게 하다가 그만둘 만한 그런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정말 끝까지 예수님을 믿게 할 만한 그런 순수하고 참된 믿음이죠. 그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의 특징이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간절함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목말라 하는 간절함이 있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 거기엔 진실함이 있습니다. 단순히 난 간절히 구원받고 싶어요. 누구나 지옥 가기를 싫어하고 누구나 천국에 들어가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나 원하는 자는 많고 그리고 청함을 받은 자는 언제든지 많습니다. 다만 택함을 받은 자는 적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 또한 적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지켜내고 이기는 자라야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라고 요한계시록에서 주께서 교회에게 하신 말씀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가? 늘 자기 자신을 두렵고 떨림으로 자기 믿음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사명이 여기 있던 것이죠. 내가 한번 예수님을 믿었다고 난 무조건 천국 가, 이런 믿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내가 정말 천국 가는지 안 가는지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아십니다. 그럼 나는 늘 불안 가운데 살아야 합니까? 아니요. 내가 불안하지 않고 평안함 가운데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딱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 매 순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는 것 뿐입니다.
내가 예수 안에 있을 때 나는 비로소 나에겐 어떤 구원받을 수 있는 공로나 자격이나 그런 어떤 것도 없지만 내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부족한 죄인된 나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그 순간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진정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가를 보려면 내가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고 있는 상태인가를 보면 됩니다. 사람 일은 내일을 모르는 법입니다. 우리가 모두 겸손함으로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기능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믿음은 어떤 기능을 할까요? 첫 번째, 믿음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합니다. 자, 히브리서 11장은 유명한 믿음에 관한 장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곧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교제하는 자는 반드시 뭘 해야 되느냐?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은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교제 자리로 나아가게 합니다. 두 번째 믿음의 기능입니다. 믿음은 영적인 유익을 누리게 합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아멘. 믿음과 결부시킬 때 그 말씀은 우리에게 유익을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내가 그 들었지만 온전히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즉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모든 좋은 유익과 약속들은 나와 아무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히브리서 11장 11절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듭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즉 사라가 나이가 많아서 더 이상 생리가 끊겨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 이삭을 낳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이유는 무엇이냐? 사라가 약속하신 이 곧 하나님을 미쁘신 줄, 즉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미쁘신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래서였습니다. 마지막 믿음의 기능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확인하여 알 수 있게 합니다. 아멘.
말씀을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바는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꼭 봐야지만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믿어야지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영적으로 사망 판정을 받은 죽은 사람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눈은 떠 있지만 영적인 눈은 죽어 있습니다. 아무리 영적인 눈을 뜨고 보아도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마치 안개가 자욱히 깔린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자와 같습니다. 바로 앞에 한 치 앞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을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 사실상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먼저 믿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꼭 경험하고 알아야만 그제서야 내가 믿겠다라고 한다면 우린 평생 믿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믿을 때 오히려 믿음의 눈이 열리고 우리가 거듭나기 때문에 비로소 영적인 눈이 열려서 모든 하나님에 관한 것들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절에서 17절, 로마서 1장 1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의심하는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도마야, 너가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이들은 더욱 복되도다. 이 말씀이 우리 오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믿음을 더욱 불타오르게 하기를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선하시며 모든 좋은 것으로 하늘의 선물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의 필요한 양식을 먹이시사 우리의 믿음이 날로 날로 자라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 안에서 아름답고 흠이 없으며 모든 영적 유익을 누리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